어, 잔디깎기 기계를, 어, 요, 아, 자주식 잔디깎기 기계를 요번에 새로 구입했는데요. 아, 이것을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제품명은 어, 부사 아, 자주식 잔디깎기 HG 공이일, 그냥 줄여서 부사 HG 공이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여 있죠. 어, 자주식이고 어, 배기량이 백구십육 씨씨고요. 어, 칠 마력짜리입니다. 그리고 시동은 키로도 시동을 걸고 로프로도 어, 시동을 걸 수 있고요. 어, 무게는 삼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아, 그러면은 아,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연결하는 손잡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요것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여기를, 여기를 찍어주세요. 손 부분. 자, 여기를 끼고 여기도 이렇게 끼고 여기를 가까이 찍어주세요. 이렇게 조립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높이에 맞게 너트를 껴주시고 너트로 조여주세요. 그리고 반대편도 역시 똑같이 끼고 이렇게 이렇게 조이면 됩니다. 여기까지 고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핸들 상, 상 부분 어, 요렇게 요렇게 아주 쉬운데 간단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다 남대로 이쪽에서 이렇게 껴서 이쪽으로 조여주시고 이쪽도 네.
아이고, 얼굴 나왔다.
더 맞추세요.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이쪽을 이쪽은 이제 그 이 잔디깎기 기계가 이제 그 풀을 깎은 풀을 옆으로 배출할 때 요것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올린 다음에 자, 여기 요 부분을 여기다 걸어주면 됩니다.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렇게 걸어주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줄은 잘 정리해서 이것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고정됐고 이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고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풀바지통, 아, 풀바지통은 어디 있냐? 그 다음에 풀바지통은 그러면요, 여기를 요거를 빼고 요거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뺍니다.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빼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 요 부분을 걸칩니다. 뚜껑 닫고. 네. 요거를 닫을 때는 요거를 닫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닫아 빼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여기를 이제 풀이 모여지는 겁니다. 그리고 요게 클러치 레버, 요거를 누른 상태고, 요거는 속도, 알피엠 속도를 올리는 그 장치입니다. 요거는 속도 레버고요. 요거는 전진 레버. 요걸 누르면은 앞으로 가는 겁니다. 이건 속도군요. 다른 거랑 좀 다른 것은 요 속도 레버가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게 배터리입니다. 배터리가 있고, 어, <clears throat> 배터리를 시동을 킬 때는 여기를 보여주시면은 열쇠가 있어요. 그래서 열쇠를 넣고 돌리면은 이제 배터리에 의해서 그 엔진이, 예, 예, 시동이 걸립니다. 자, 요렇게 되고 어, 전체적으로는 모양도 예쁘고, 예, 이게 백구십육 씨씨라 힘도 좋아 보입니다. 예, 뭐 한번 잔디밭에 가서, 음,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립 방법은, 아, 이거 하나 빠뜨렸군요. 이거, 이거 시동 오프, 열쇠로도 걸지만은 이렇게 그 로프로도 겁니다. 요렇게 해서 이렇게 놨다가, 예, 요거로 해서 이렇게 확 잡아당기면은 시동이 걸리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어, 휘발유와 엔진 오일을 넣지 않기 때문에, 넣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걸 수가 없고요. 요것이 이제 휘발유 통이고, 요것은 여기다 이제 휘발유를 넣는 거고요. 여기다. 그 다음에 요거는 <clears throat> 엔진 오일을, 예, 사행정 엔진 오일을 넣어주면 됩니다. 어, 기름이 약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기름이 약간 묻어 있습니다. 요 안에 기름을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요 선 사이에서만 기름이 묻을 수 있게 엔진 오일을 넣어주면 됩니다. 지금 젖어 있는 거 보니까 엔진 오일이 있는 건지는 정확히 보이진 않습니다. 아무튼 요거 다시, 다시, 예, 잔디밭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빠뜨린 부분이 있어서 예, 이어서 계속 예, 찍겠습니다. 요거, 어, 빠뜨린 부분이 요 컵 홀더입니다. 요 부분이 빠뜨렸습니다. 여기 나사가 이렇게 껴, 제가 껴놨는데요. 요거를, 어, 조기에다가 이제 제가 연결만 하면 끝입니다. 어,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요거 마주, 요거 끝, 요거 네, 마저 예, 조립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이 구멍에다가 요거 그대로 조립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구멍 맞추기가 조금 예, 힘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조립이 예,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세부적으로 어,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거는 이제 속도, 악셀 레버 속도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요건 속도 장치입니다. 요거는 아까 말했듯이 클러치요. 요거를 장, 이렇게 누르고 시동을 거는 겁니다. 요걸 누르면은 전진, 요거는 전진. 그리고 아, 요거는 이제 그 속, 저 잔디 높낮이를 조절하는 겁니다. 요, 요 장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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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서, 예, 여기 보이시면 여기 홈 있죠, 홈. 여기 홈. 여기다 이제, 예, 옮기면서 이제 그 높낮이를, 잔디 깎는 높낮이를 조절하고요. 그 다음에 음, 꺼져서 이 앞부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하고요. 이 아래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그 풀들이 일자로 들어가라고 이렇게 이렇게 비처럼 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에어필터입니다. 에어필터. 이게 기어 기 속으로 들어갈 때 공기가 정화될 수 있도록 요거는 에어필터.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바퀴와 뒷바퀴는 그 높낮이가 이거 하나로 인해서, 요거로 인해서 다 동시에 움직입니다. 이쪽 바퀴에서 이거 잔디 깎는 기계가 높아지면은 요, 요 털 따라서 이거 앞, 앞바퀴 쪽도 이렇게 같이 높아졌다 낮아졌다 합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그 요 내부를 물 청소하는 호수 구멍이에요. 물호수 구멍. 여기다 이제 물호수를 여기다 연결하면은 그 여기서 이제 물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고, 떨어질 때 이거 엔진을 좀 켜주면은 돌면서 이제 사방으로 물이 요 안에서 튀면서, 튀면서 닦는 원리입니다. 음. 그리고 다 설명드린 것 같습니다. 요건 어, 배터리가 굉장히 크네요. 보니까. 그래서 배터리도 꽤 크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외관도 예쁘고, 음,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봐야겠습니다. 잔디밭에 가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성능이 어떤지 네, 말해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어, 요거는 아까 조금 봤긴 했는데 아래쪽을 옆으로 이렇게 뉘었습니다. 옆으로 뉘어서 아래쪽을 좀 보여주려고, 예, 옆으로 뉘어봤습니다. 이제 동력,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그 동력이 뒷바퀴 쪽으로, 예, 예, 전달하는, 음, 장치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 칼날이 이십 인치고요. 어, 또 여기, 여기 이제 풀이 이렇게 지나갈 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이렇게 여기 앞부분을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어, 요거를 빠뜨려서, 어, 또 한번 다시 찍습니다. 요 부분, 요거는 바로 여기에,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요게, 요게, 여기. 이렇게 해서 조립이 끝났고요. 하나 또 빠뜨린 게 이 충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요거를 이제 여기다 꽂아서 여기, 예, 여기다 이제 충전을 할 때는 여기다 꽂고 이렇게 전기 꽂고 이렇게, 예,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예.